어, 오늘 쉬는 날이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지금 뚜엔바오에 나와 있습니다. 뚜엔바오에 나와 있는데 지금 이제, 이제 저쪽에 이제 결혼하려고 준비하는 신랑이 한 분 계시는데 저분은 이제 중국 분이라고 합니다. 중국도 여기 와서 이제 한 명씩 하네요. 지금 중국 분이 이렇게 결혼하는 것은 지금 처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우리 신랑입니다. 우리 신랑인데 이제 어제 이제 맞선을 보고 오늘 결혼식을 어, 진행한 것이죠. 음, 음. 지금 여기는 이제 신부 가족들이죠. 신부 가족들이 이렇게 와 있고요. 음. 지금 저기 계신 분이 이제 중국분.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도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결혼식을 하고 있죠. 중국은요, 나이들이 젊어요. 굉장히 젊습니다. 나이들이 이제 삼십 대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굉장히 젊고, 예, 그런 게 좀 차이가 있죠. 음. 이번에 이제 결혼하신 신랑은 이제 공직에 있죠. 지금 공직에 있으면서 지금 이제 결혼식을 오늘 지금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어제 맞선을 받고 오늘 이렇게 만나서 결혼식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결혼 추세를 지금 보면은요, 이제 지난번에 이제 하이, 어, 이제 뭐 하이퐁에서 하던 분들이 이제 북부에서 하던 분이 남부도 많이 가셨거든요. 근데 남부에서 하신 분들이 지금 북부 쪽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 분이 올라왔어요. 내가 알기에도 어, 지금 내가 알기로 네 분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부 쪽으로 하려고 갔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북부에 와가지고 어, 이렇게 다시 이제 결혼식을 이렇게 진행하고 그러는데요. 남부 쪽이 훨씬 더 어, 북부 쪽보다는 쉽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결혼은 쉬우나 이렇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결혼하는 것이 어, 이렇게 선택하는 것은 쉽, 쉬우나 그러나 어, 이렇게 선택하기는 쉬운데 이렇게 두 분이서 어, 이렇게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살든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서 있으면서 이렇게 두 분의 관계를 유지하는 게 상당히 쉽지 않다. 근데 한국에 나가기 전까지만 좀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은 신부들이 베트남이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어 이제 베트남 이제 베트남 여성분이 한국으로 간다고 한다면 무조건 오케이 이러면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결혼하는 게 맞는 것인데 이렇게 한국 사람 무조건 오케이를 하기 때문에 그게 잘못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결혼은 진짜로 한국 사람 무조건 백 퍼센트 오케이가 아니라 진짜 어 아닌 경우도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자면 싫은 경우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 좋을 수 없거든요. 한국 사람이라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쪽에는 굉장히 그 이렇게 거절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거절을 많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어 그 남부 쪽에 가면은요 상당히 틀려요. 북부하고. 그거는 웬만하면 다 이렇게 오케이를 해버리거든요. 물론, 물론 거절한 사람이 있다고 하지만은 요 북부하고 생각했을 때는 차원이 틀리다. 차원이 엄청나게 틀리라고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리죠. 그래서 이제 어 북부 쪽에는요 꼼꼼히 따져봅니다. 심지어는 그, 그 이렇게 어 부모님하고 같이 산가 안 산가, 그리고 이제 부모님 몇 살인가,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형제들이 몇 명인가, 그리고 지역이 어디인가, 지역이 서울인가 아닌가, 서, 서울이면은 뭐 강남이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강남이 어 우리 보시장 같은 경우도 강남이 서울이면 가장 좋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뭐, 뭐 가장 좋다라고 알고는 있는데 그쪽이 좋은가 안 좋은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보다는 서울이 이런 게 하나하나 따져보고 이렇게 결혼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결혼을 할 사람, 진짜로 진정성을 갖고 결혼을 한다고 한다면은 하나하나 따져야 맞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거 이제 따지지 않고 한국 사람이라고 다 무조건, 무조건 오케이를 한다고 한다면 그것도 잘못이다.
에? 하나 따지면서 진짜 옳은가 아는 옳지 않는가를 따지면서 이렇게 진행하시 맞다. 이 신부 같은 경우도요, 어제 맞선을 봤었는데 어제 열 시쯤 됐었을 때 내가 이제, 어, 연락 우리 어, 원장님한테 연락 받은 게 사십오 분쯤 됐거든요. 아홉 시 사십오 분 그때쯤 연락이 왔었어요. 이제 어머님이 허락을 했다는 것이죠. 어, 만약에, 어, 그런 것저런 거 따지지 않고 생각했다 한다면은 어제 맞선 보면서 바로 오케이를 하면서 이렇게, 어, 결정을 해줬을 것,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걸, 어, 이렇게 하나하나 따지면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마음에 들어도 신부가 거절해 갖고 결혼을 못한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서요. 이 지금 오늘 결혼한 신랑도 마찬가지죠. 그 전에 이제 마음에 든 신부가 있었는데, 어, 신부 측에서 이렇게 거절을 했어요. 그런 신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을 진행하고, 이 신랑 같은 경우 직업도 좋잖아요. 어, 이렇게 직업도 좋은데도 그러, 그래요. 따져보고, 그런데 이제, 어, 뭐 때문에 그러냐면 나이 때문에 이제 걸리는 것이죠. 어, 그렇게 이제 했었던, 어, 이제 맞선 보면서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따지면서 진짜 한국 가면은 잘 살, 잘 살 수 있겠는가 이런 걸 따지면서 실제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중요한 것이다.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두 분 다 이제 결혼을, 두 분 들어오셔갖고 두 분 다 결혼하셨는데, 이제 본인들이, 신랑분들이 마음에 든 그런 이제, 어, 이렇게 신부들을 만나셨어요. 어, 만나셨는데, 이제, 이제 회사에서는 두 분, 두 팀이죠. 두 커플이죠. 두 커플 잘 살 수 있게끔 회사에서 계속 이렇게 도와줘야죠. 음. 이제 결혼을 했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이 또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요, 결혼해갖고 중간에 잘못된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잘 살 수 있게끔 이렇게 계속 회사에서는, 어, 이렇게 계속 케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하나하나, 어, 이렇게, 어, 신랑하고 신부하고는 이제 해결 안 될 것도 회, 회사가 또 개입이, 개입이 되면은 뭐 저 순조롭게 해결된 경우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잘 살 수 있게끔 앞으로 이제 정상적인 가정으로 잘 살 수 있게끔 회사에서는 최선을 다할 그럴 생각입니다.
우리, 우리 텅 <laughs> 카메라가 대고 음악만 나오면 좋아서 어쩔지 모르네. <laughs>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트엉입니다.
저, 저, 저 박서연입니다.
박서연이라고 해요.
우리 회사 오세요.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원래가 새로운 사실 알았는데요. 우리 우리 이제 통역이잖아요. 통역 서 이제 어, 트엉 베트남 이름 트엉, 한국 이름으로 박서연인데 한국에서 십삼 년을 살았어요. 십삼 년을 살았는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말 공부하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이쪽에서 육 개월 동안 공부를 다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공부했냐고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다시 공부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지금은 그래도 다행이지 않습니까? 한국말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신부들한테 많은 기회를 주고 있죠. 오늘 이렇게 좀 있다가 이런 이제 예식 시작되면은 다시 연결해 가지고 어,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